버뮤다 삼각지, 알 수 없는 해저 도시의 비밀. 발레리오는 잠수복을 입고 삼각지의 깊은 곳으로 다이빙할 때 알려지지 않은 세계의 문을 열었습니다. 고요함과 푸른 바다 깊이는 그를 매혹적인 비밀로 끌어들였습니다. 그의 눈앞에는 시간이 잊어버린 듯한 매혹적인 해저 도시가 나타났습니다. 고대의 기둥, 궁전, 신전이 이 잃어버린 세계를 장식하고 있었습니다. 발레리오는 이 고대 문명의 흔적을 따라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심해에서 그는 해저 도시의 주민들의 존재를 발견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에게 고대의 언어와 비슷한 언어로 말하고 있었습니다. 발레리오는 시간이 흐름에 따라 그들의 언어를 이해하기 시작하고 이 도시 주민들과 소통하기 시작했습니다. 도시 주민들은 그에게 그들의 도시의 역사, 문화, 그리고 신비한 비밀을 전했습니다. 이야기에 따르면 이 도시는 수천 년 전에 물 아래에 가라앉은 문명에 속했습니다. 그들의 기술과 지식은 현재 시대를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발레리오는 이 고대 문명의 과거와 그들이 잊혀진 비밀을 밝혀내기 시작했습니다. 해저 도시의 사람들은 발레리온에게 흥미로운 암호와 수학적 계산을 가르쳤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은 해저 생활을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발레리오는 이 정보를 현대 세계와 공유하기를 계획했으며 이 고대 문명의 지식이 미래의 인류에 큰 이익을 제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발레리온이 이 지식을 세상에 알리기 위한 노력은 해저 도시의 비밀을 밝혀내는 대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동시에 그는 해저 도시 주민들과 강력한 우정을 형성했습니다. 그들과 보낸 시간은 그에게 역사 동안 변하지 않은 자유를 찾는 인간의 열망을 상기시켰습니다. 알 수 없는 해저 도시는 발레리온의 삶에서 잊을 수 없는 경험이었습니다. 이 고대 비밀을 발견하는 동안 그는 또한 인류의 역사와 인간들의 자유탐구에 대한 심층적인 통찰력을 얻었습니다. 해저 도시의 비밀은 이제 그와 함께하며 향후 세대들에게 도달하고 지식을 공유하기 위한 새로운 시작이 될 것입니다.